안녕하세요, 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소고기 매니아층들이 좋아하는 육회를 먹으러 왔어요. 바로 이 가게예요. 육회하고 생고기를 얇게 썬 육사시미가 나왔습니다. 장맛이 진짜 특별해요. 이 불초밥인데요. 밑에 양파도 깔려 있어서 같이 곁들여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꼭 한번 오셔서 이 집만의 특별한 매력을 한번 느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잇아웃에서 육회나무 추천합니다.